네, 6km 뛰었나 봐요.
아닌데? 지금 500m인데?
아, 그래요?
힘들 게 전혀 없어.
맞아요.
어, 어,
화이팅! 열심히 하자.
어, 열심히 하자.
어차피 영원히 끝나는 건 없어. 아, 영원히 안 끝나는 건 없어.
어, 어.
언젠가 끝나겠지 뭐. 화이팅.
아, 학교에서도 힘든 거 있어도 참아.
어. 네, 친구도 많이 사귀었어요.
친구 말고 뭐든지.
애들이 찾아요.
괴로운 거 피할 수 없는 거는 참아.
조연주, 어. 애들이 잘 찾는다고요.
피할 수 없는 거를 즐기는 새끼는 미친 새끼야.
응.
도라이야. 괴로운 건데 어떻게. 그냥 참는 거지. 알았냐?
네.
어.
화이팅.
어, 절대 뒤만 보면서 쫓아가지 마.
어.
알았어?
네.
지금도 약간 뒤처질라 그래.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조금인데.
알았어.
네.
그래도 뒤처지지 마.
네. 이제 학교 가서 애들이랑 얘기하면서 노는데 항상 게임 얘기해요, 애들이랑.
어, 어.
캐릭터 흉내내기도 하고.
게임하는 애들 3명밖에 없다며.
아, 많아. 한 나 포함 5명? 한 8명 될걸? 한 5명 중에?
어,
더 있을 수도 있고.
어, 알았어.
아, 이제 곧 반장 선거니까 출마하려면 애들이랑 친해져야지. 화이팅!
어, 알았다. 어,
네.
어,
따라잡아서 돌고 저기서 따라잡아서 돌아야지.
어, 어,
마지막 일직선 코스에서 유리해, 아웃코스라도.
어, 어.
인코스 아웃코스는 중요하지가 않아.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네. 저기 전방 있는 데부터.
어, 어.
뛰었다.
아, 이겼어. 자, 잠깐 챙겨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빠 출근해야 돼. 빨리 가자.
아, 아직 거꾸로 입고 있었네.